카타리나님, 또 재밌는 책을 발견했어요.
와, 전부 다 재밌어 보이네. 어, 잠깐. 그런데 왜 소피아의 장소실에 있는 거지?
마음에 안 드세요?
어, 아니야. 여긴 재밌는 책이 잔뜩 있어서 여기서 살고 싶을 정도야.
<laughs> 카타리나님, 화, 환영이에요. 저는 언제라도 함께 살 각오가 되어 있어요.
소, 소피아?
왜냐하면 저는 그게 카타리나님을 조, 조, 조...
나도 소피아가 좋아.
저, 정말인가요?
어?
얼마나요? 저랑 과자 중에서 뭐가 더 좋으세요?
뭐? 그, 그야 당연히.
소피아님도 참 카타리나님에게 벽치기라니! 게다가 사랑의 고백까지.
다음, 다음 장으로 가요.
뭐야, 이건. 이번엔 어디지? 어?
한 곡 추시겠습니까?
당신은 누구? 검은 머리에 검은 눈동자. 그리고 그 모습은... 아, 설마 마성의 백작 니콜? 어떡하죠?
<laughs>
아! 살았다. 저기 니콜님, 학교는 어느 쪽이죠? 슬슬 도서실로 돌아가야 해서요. 배도 고프고. 아!
널 놓지 않을 거야.
아!
이대로 내 품 안에 가둬버리고 싶어.
이 책 그냥 불태워버려요!
메리님, 진정하세요.
다들 정말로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?
마법 때문에 욕망이 멋대로 폭주하고 있는지도 몰라요.
아직도 부족한 거니? 이 정도면 충분하잖아!
아무래도 아직인 것 같아요.
이렇게 된 이상 욕망이든 뭐든 제대로 상대해주겠어요!
메리님?
이제 안 봐도 대충 어떨지 상상이 가네요.
괴롭네요.
하지만 가장 괴로운 사람은 카타리나님일 거예요. 과자를 가져왔는데 먹지도 못하고 지금쯤 배가 많이 고프실 텐데. 어, 그렇지! 지금까지 본 이야기 중에 카타리나님의 욕망이 없었어요.
어, 그러고 보니 그러네요.
욕망이 이루어질 때 사람들은 구원받는다. 그 말은 카타리나님의 욕망이 이루어지면
모두 탈출할 수 있어요.
거기에 희망을 걸어보는 수밖에요.
배고프다. 어떻게 해야 돌아갈 수 있는 거지? 마리아가 만든 과자가 먹고 싶어. 메리가 우려준 차 마시고 싶어.
카타리나님, 과자는 여기 있어요. 차도 여기 있어요.
그쪽으로 보내드릴 수 없어서 안타깝네요.
어? 과자다! 와, 굉장하다! 지붕도 벽도 전부 과자잖아! 맛있다! 음, 최고야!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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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굉장해. 이렇게 많이 있다니 끝없이 들어가! 음, 이상하네. 먹어도 먹어도 부족한 기분이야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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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
이, 이게 대체... 아무래도 이상해요.
책을 덮으세요.
어?
여러분, 괜찮으세요?
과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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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과자. 어. 맛있다. 와.
카타리나님!
메리!
그러니까 방금 전 우리가
칠 대 불가사의 중 하나인 이 마법서에
갇혀 있었던 거군요.
네.
그렇구나. 마법사였구나. 어쩐지 자꾸 이상한 일이 벌어지더라고.
욕망의 이야기.
욕망.
어.
욕망이었죠. 확실히.
난 슬슬 가봐야겠다.
저도 실례할게요.
저도 이만.
다들 현실 세계로 돌아오더니 갑자기 창피해진 모양이군요.
창피하다니 무슨 말이야? 책 속에서 무슨 일이 있었길래? 난 그냥 연주만 했을 뿐인데.
엘라님은 그거면 됐어요. 그나저나 이 책 마지막에 괴로워하는 것 같았죠?
이건 제 생각인데요. 책 속은 가상의 세계잖아요. 그래서 아무리 과자를 많이 먹어도 배가 부르지 않았을 거예요.
이상하네. 먹어도 먹어도 부족해. 아우.
카타리나님의 욕망이 점점 부풀어 올라서 책의 한계를 초과한 게 아닐까요?
그렇구나. 그 말은 즉 마법사보다 카타리나님이 한 수 위라는 말인가요?
네!
과연 카타리나님이에요!
행복해.